선생님의 목소리가 메아리처럼 멀어지고 멍하니 창밖을 바라본다. 지친 내 마음을 아는지 구름이 말을 걸어준다. 나처럼 조금 느려도 괜찮아. 수업이 끝난 오후, 왜인지 모르겠지만 창가에 멈춰섰다. 멍하니 창밖을 바라본다. 우울한 내 마음을 햇살이 어루만져 주는 것 같다. 많이 힘들지? 잠시 멈춰봐도 괜찮아. 책의 마지막 문장 한 줄. 그렇게 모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내 결말도 동화처럼 이뤄질까? 훌륭한 어른이 되고 싶은데, 열심히 해야 되는데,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건 무엇일까? 누구도 답해줄 수 없는 물음이 찾아오면 다시 창밖을 바라본다. 대답해줄 사람은 없고 자율학습종이 울린다. 자율학습 마지막 시간이 끝나고 모두가 집으로 돌아간 텅 빈 교실. 고요한 정적을 채우는 시계 소리를 듣는다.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힘든 게 아닐까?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외로운 것 같다. 이렇게 중얼거리다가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았다. 어둠밖에 없는 하늘에 반짝이는 별이 말을 걸어온다. 주변이 어둠으로 가득하더라도 내 길을 찾아가길. 너는 지금 누구보다 빛나고 있어. 왜 혼자라고 생각했을까? 나를 위로해주던 햇살, 바람, 내 등 뒤에 쏟아지는 별빛, 집으로 가는 길의 밤공기, 꽃내음.
우산을 나눠 쓰던 너, 그리고 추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들. 나와 함께 있어준 이 모든 것들이 언제나 말을 걸어와 줬지만 알지 못했다. 오늘 밤엔 이렇게 말을 걸어주는 것 같다. 천천히 조금씩 너만의 시간을 살아가. 천천히 조금씩 너만의 시간을 살아가. 이 책은 네이버 그라폴리오 인기 작가, 일러스트레이터이며 현재 그림 에세이 시장에서 독보적인 컨셉을 선보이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유지별이 작가님의 책입니다. 누구에게나 학창시절이 있습니다. 연약했고 방황했고 무모했던, 하지만 그래서 더 아름답고 빛나던 시절이었습니다. 십 대 후반, 이십 대 초반 독자들이라면 공감할 수밖에 없는 스토리와 아름다운 그림이 담겨 있습니다. 학창시절의 소중한 추억과 낭만을 간직하고 싶은 여러분께 천천히 조금씩 너만의 시간을 살아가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느낌 있는 책을 읽어주는 느낌책이었습니다.